결국은 대선 때 보니까 전부 그, 이 가맹점, 프랜차이즈 가맹점 점주들, 그 다음에 맘상모라고 왜 그 가게 쫓겨나신 분들, 이런 분들 전부 이제 우원식 원내대표가 했던 을지로위원회에 이제 도움을 받아서 대선 때는 누구보다 열심히 조직적으로 뛰었는데, 우리 당이 역대 선거에서요, 이렇게 직능 조직들이 우리 당을 지지하고 우리 당 후보를 위해서 열심히 뛴 선거가 이번이 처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게 소위 우원식 의원이라는 의원 한 명이 시작한 활동이 이제 그렇게 된 거거든요. 대선이 끝나고 난 다음에 지금 우리 당의 그 비슷한 일을 하고 있는 분은 우리 수도권 내리사선 안민석 의원입니다. 이게 이제 안민석 의원님은 이제 뭉쳐야 뜬다 그런 거죠. 지금 우리 당이 이제 전국 정당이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문재인 대통령의 국정 운영이 안정적으로 꼭 성공할 수 있는 그런 국정이 되려면은 우리 당이 열심히 이기고 있는 지역뿐만 아니라 진짜 어려운 지역들, 우리 당 국회의원 한 명 없는 그런 지역들도 이제 우리 당원들이 그 지역에서 좀 어깨 펴고 활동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되는데, 백날 가봐야 국회의원 한 명 안 옵니다. 우리 당 의원들 실제로 그 대구, 경북, 그 다음에 서울, 부산, 울산, 경남 지역에 국회의원이 있는 지역 이외 다른 지역은 우리 당 의원 얼굴 한번 보기 어렵거든요. 그런 지역들을 찾아다니면서 이제 이 뭉쳐야 뜬다 콘서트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문재인 정부의 국정 운영을 성공시키기 위한 그런 밀알 같은 활동을 하고 계시는 분이 안민석 의원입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럴 때 박수를 치죠. 어, <laughs> 늘 뭉쳐 뜬다 할 때 제가 첫 테마를 이거로 시작하는데, 플랜더스의 개 영화 어릴 때 다 보셨, 보신 분들 많죠?
네.
이게 이제 아까 운명 얘기를 하셨는데요. 안민석 의원님의 운명이기도 하지만 플랜더스의 개 주인공 이름이 누구죠? 네로. 네. 네로 옆에 있는 개가 이제 타트라시죠. 네로의 할아버지 이름 아시는 분? 예한 다스입니다.
아.
그 다음에 철자는 여기는 다스는 디에이에스인데 할아버지 다스는 디에이에이에스. 근데 조금 다르긴 한데 그래도 이게 좀 묘한 인연 아닙니까? 이게. 그래서 이, 이건 이미 우리가 플랜더스에게 만화영화 볼 때부터 예정된 묘한 인연입니다. 그래서 바꿔주시겠어요? 그, 안민석 의원님이 경남지사 선거를 무조건 나가기만 하면 된다고 그랬는데 세상에 나가기만 하면 되는 선거는 없습니다. 경남이 탄핵 국면에서도 문재인 후보가 그, 그런 선거판에서도 결국 영 점 오 퍼센트를 쳤습니다. 마지막에. 우리는 다 이긴다고 했는데 결국 막판 일주일 동안에 이 좀 묘하게 분위기가 좀 바뀐다 이런 얘기가 좀 있더니만 결국은 영 점 오 퍼센트를 진 동네거든요. 그래서 뭐 이번 지방선거도 지금부터 열심히 해도 결국은 우리 아까 피케이라고 하면 안 된다고 그러면 피유케이라고 <laughs> 하시던데 우리 부울경 지역은 열심히 하면 오십 대 오십. 그래서 우리가 대통령께서 사십구로 그나마 어렵게 이길 수 있는 그런 지역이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앞에서 뛰고 계시는 후보들부터 우리 당원동지 여러분들께서 발에 땀이 나도록 뛰어야 이번, 이번 선거는 이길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번에 왜 근데 이 부울경 지역의 선거에서 이기는 게 중요할까? 지금 뭐 대통령님 국정 운영을 국회에서 우리가 여소야대 아닙니까? 그러면은 지방선거 끝나면 국정 운영 이 기로 들어가는데 중요한 개혁 법안들이 다 이제 공수처도 와 있고 최순실 법안도 있고 그다음에 검경 수사권 조정을 하게 되면은 그 법안, 국정원 개혁 법안, 이게 국가의 틀을 바꾸는 중요한 법들이 이제 전부 국회로 다 몰려와 있는데 그동안 대통령님께서 대통령의 권한으로 할 수 있는 개혁 작업들을 사실 앞에서 끌고 가면서 이제는 한계의, 한계가 늘어나는 거죠. 지방선거 끝나고 나면 이 개혁의 성과를 결과물로 내려면은 국회에서 법을 통과시켜야 돼요. 근데 국회는 여전히 지방선거 이긴다고 국회 의석수가 바뀝니까? 국회는 똑같거든요. 근데 지방선거에서 적어도 피케이 지역은 반드시 이겨야, 부울경 지역은 반드시 이겨야, 그래야 우선 문재인 대통령의 국정 운영에 대한 국민의 지지가, 압도적인 지지가 확인이 되는 게 아니고, 두 번째가 부울경에서 자유한국당이 문제잖아요. 그러면은 생각해 보시면은 자유한국당이 왜 이렇게 국정에 협조적이지 않을까? 자기들 협조 안 하고 여론하고 거꾸로 돌아가도 다음 총선에서 이길 수 있다는 거 아닙니까? 특히 영남 지역에서는 하늘이 두 쪽 나도 자기는 나가면 될 수 있다는 자신감들이 있는 겁니다. 아직까지도. 그러니까 여론조사 결과하고는 전혀 반대의 국회에서 활동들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번 지방선거에서 부울경이 뒤집어지면 지방정부가 이제 완전히 자유한국당 깃발 꽂아도 이제는 당선되기 어려운 지역이다라고 하게 되면 한국당 의원들이 이제 발등에 불이 떨어지잖아요. 그러면은 선거제도 죽어도 안 바꾼다고 하던 것 그대로 계속 안 바꾼다고 할까요? 생각이 좀 바뀌지 않을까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국정의 여러 가지 개혁 법안들에 대해서 이제는 자기들도 국민들의 눈치를 보지 않을 수 없는 그런 국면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번에 지방선거는 우리 이제 꼭 이겨야 됩니다. 울산을 이길 수 있는 거죠? 네. 믿어도 됩니까? <laughs> 알겠습니다. 그, 그리고 아까 의무실 의무동 얘기하셨는데요. 그 청와대 안에는 의무실과 의무동이 한 건물에 있습니다. 네.